접근 제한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이 접근 제한자의 종류에는 public, private, 그 다음에 protected 이렇게 있습니다. Public은 가장 관대한, 뭐 말 그대로 접근 제한자라고 말하면 안 돼요. 얘는 누구나 가장 자유로운 형태의 어떤 뭐 제한자가 없다라는 의미예요. Private는 반대로 가장 엄격한 겁니다. Protected는 중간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두 개를 먼저 볼 건데, 우리 public이라고 이렇게 표기했죠. 이거는 뭐예요? 제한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클래스를 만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예문을 통해서 할 건데요. 클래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뭐 테스트 2라고 할까요? 테스트 2. 자, 여기에 우리가 멤버를 줄 수 있잖아요. 우리가 int a가 7이라고 이렇게 했어요. 여기에 접근 제한자를 줍니다. 뭐라고요? Public. Public이라고 붙이면요. 우리가 이 a를 찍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객체를 발생하죠. New test 2 이렇게 해서 a를 찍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t.a. 자, 여기 이클립스 여기 보면 a가 보이죠? A가 보입니다. 그래서 한번 실행해 볼게요. A 값이 안 찍혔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자꾸 전에 값이 나오는데요. 뭐가 잘못됐냐면 이런 경우는 여기 보면 메인이 잘못되어 있는 경우에요. 이상하게 이 7이 나와야 되는데 막 좀 전에 했던 값이 나올 때는 메인 부분이 잘못됐어요. 뭐가 빠졌어요? String 예, 이런 식으로 이 형식을 맞춰줘야 실행이 됩니다. 자, 보면 7이 제대로 나왔어요. 그죠? 7이 제대로 나왔는데요. 그 쉽게 말해가 접근해가 7을 그냥 자유롭게 쓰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자유롭냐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테스트2는 테스트2라는 클래스고요. 지금은 어느 클래스입니까? EX08이라는 클래스예요. 쉽게 말해가 이 여기에 있는 멤버를 땡겨 쓴 거예요. 누가? 다른 클래스에서 땡겨 쓴 거예요. 테스트2라는 클래스고요. EX08 클래스에서 땡겨 썼는데 당연히 땡겨 쓸 수 있었어요. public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뭘로 바꾸냐면요. private로 하면 얘는 봐봐요. 땡겼어요? 못 땡겼어요? 못 땡겨 쓰죠. 봐요. 에러 나잖아요. 바로. 물론 실행해 볼 필요도 없어요. 근데 해보면 당연히 안 돼요. 오류가 나왔죠. 문제가 있는 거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public으로 고치면 땡겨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private의 의미를 한번 볼게요. private라는 거는요, 자기 클래스 내에만 쓸 수 있어요. 자기 클래스 내의 멤버이면 쓸 수 있어요. 이거는 뭐예요? 테스트2라는 다른 클래스의 멤버잖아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쪽으로 옮겨 올게요. 이 멤버를 어디에? EX08 자신의 클래스의 멤버잖아요. 맞죠? 자신의 클래스의 멤버니까 여기서 어떻게 해요? 객체를 자신의 클래스로 EX08 여기도 new EX08. 자, 보세요. public은 당연히 되는 거죠. 7 당연히 찍혔어요. 그러면 여기를 뭘로 바꾸냐면 private로 바꿔볼게요. private로 바꿉니다. 돼요. 좀 전에는 안 됐죠? 지금은 왜 되느냐 하면 같은 클래스 안에 멤버잖아요. 뭡니까? 이걸 실행하는 얘도 EX08 클래스 안에 있는 거고요. 이 멤버도 이 클래스 안에 있기 때문에 실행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규칙을 잘 아셔야 돼요. 뭐냐면 얘는 제약이 없다. 얘는 자신의 클래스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 자신의 클래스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 얘는 지금 설명할 수가 없어요. 왜? 아직 배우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상속을 배워야 돼요. 얘는 상속받았는 그 부분에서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속과 관련 있는, 쉽게 말해서 public과 private의 한 중간 형태 정도 되는데요. 상속을 설명할 그 시점에 다시 설명하도록 하고, 일단은 지금 중간 정도 되는구나 생각하시고, 지금은 public은 가장 자유로운 뭐 접근 제한자가 아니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접근 제한을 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엄격한 접근 제한자는 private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 private 같은 경우는 자신의 클래스, 같은 클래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뭐냐면요. 얘를 지금은 접근되는데요. 여기 올리니까 객체를 또 바꿔야 되겠죠. 어떤 형태로? 테스트 2 형태로. 얘도 테스트 2 생성자로요. 이렇게 바꿔도 여전히 private니까 못 쓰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예요? 다른 클래스이기 때문에 얘를 뭘로 바꿔줍니까? public으로 바꿔주면 쓸 수 있습니다. 되죠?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뭐 하느냐면요. 우리가 이 public이라든지 private라든지 여기만 붙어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 method에도 이게 붙어요. 한번 해볼게요. method도 동일하게 동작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public void display 해가 하나 프린트 할게요. 이 글자 간단하게 찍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public으로 돼 있죠. 잘 보셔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떻게 합니까? 실행하려면 t. 어차피 이클립스에서도 보이죠. 사용할 수 있으니까. 디스플레이 해볼게요. 실행하겠습니다. 오, 찍혔어요. 그러면 얘를 뭘로? private로 바꿔볼게요.
못 쓰죠. 못 씁니다. 왜 못 씁니까? 이 method는 다른 클래스의 멤버죠. 그죠? 다른 클래스의 멤버이기 때문에 못 씁니다. 하지만 같은 클래스의 멤버이면 여기로 옮겨볼까요? 같은 클래스죠? 그러면 이 같은 클래스의 멤버를 쓰려면 이 x08로 자료형을 잡고 생성자도 EX08로 두면 쓸 수 있습니다. 보세요. private 됩니다. 보세요. public도 당연히 되죠. 이거를 아셔야 돼요. 이걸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private와 public의 차이점을 이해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또 뭘 알아야 되느냐면요. 이걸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이걸 쓰려면 테스트 2라는 자료형이죠. 여기도 테스트 2라는 생성자. 자, 여기서 뭐 합니까? 찍어 볼게요. 테스트 2라는 거 A 접근이 되죠. 뭐 좀 전에 했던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뭐냐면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없으면 뭐냐면요. Public이냐? 아니에요. Private 아닙니다. Protected 아닙니다. 얘는 패키지 형태로서요. 뭐냐면 public보다는 약간 엄격해요. 근데 얘가 public 다음으로 제일 관대해요. 뭐냐면요. 여기에서 다른 클래스잖아요. 맞아요? 다른 클래스인데도 얘는 실행을 하면 실행이 됩니다. 오, public처럼 얘도 관대하네. 얘는 이제 조건이 있어요. 동일 폴더에 있거나 클래스가, 그죠? 동일 파일 안에 있으면 접근할 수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동일 폴더, 즉 동일 패키지 혹은 동일 파일 내에 접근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참고로 이 부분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 우리가 public은 가장 관대한 거, 그리고 private는 가장 엄격한 거, protected는 상속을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상속관계에서 쓸 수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접근 제한자를 완전히 떼버리니까 public보다는 약간 제약이 있는데 얘는 동일 폴드, 동일 파일 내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다른 형태로 한번 정리를 할 건데요. 우리가 클래스를 배우잖아요. 클래스를 배우면 클래스 안에 뭐가 있느냐 하면요. 우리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클래스 안에는 무엇이 있느냐, 이렇게 이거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멤버 변수를 우리가 필드라 하죠. 멤버 필드도 있고요. 생성자도 있고요. 멤버 method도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멤버 필드는 주로 우리가 관례상 뭐를 붙여요? Private입니다. 관례상 private를 쓰고요. 생성자는 public을 씁니다. Method도 관례상 public을 씁니다. 이걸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우리가 멤버 필드는 굉장히 보호를 해야 돼요. 보호를 해야 되고요. 우리가 집에 있는 문처럼 method가 문의 역할을 많이 합니다. 이 method를 통해서만 출입을 할 수 있도록, 입출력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하면 코드를 잡을 때 보안상 굉장히 유리하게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례상 이렇게 많이 써요. 멤버 필드는 가장 엄격한 private로 보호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생성자나 멤버 method 같은 경우는 public을 붙여가지고요. Method를 통해서 이제 밖으로 들어갔다, 밖으로 나갔다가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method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특수한 경우는 method도 private로 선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렇게 관례상 멤버 필드는 private, 이제 우리가 method 종류는 public으로 선언한다라는 거. 요거 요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